네, 안녕하세요. 안녕마이카 골드 김한 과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선보일 차량은 또 한 번의 눈물의 재고 할인이라는 코너로 좀 돌아와 봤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이 코너, 예, 재고 할인을 할 때 구매를 하셔야 최대한의 이득을 보신다 라고 예, 말씀을 드려도 될 것 같아요. 오늘 선보인 이 차량 정말 가격적인 메리트가 훌륭하다 못해 어마어마합니다. 예, 그 부분 참고해 주시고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이시는 이 차량은 언뜻 보기에는 이 쉐보레 마크가 달려 있어서 디자인으로 봤을 때는 쉐보레 크루즈가 연상이 되는데, 이 차량 크루즈 전에 나온 라세티 프리미어 차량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 지금 라세티 프리미어에서도 쉐보레 크루즈의 dress up을 한 차량이기 때문에 뭐 그릴, 범퍼, 뭐 이런 부분들, 엠블럼 다 지금 교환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네, 참고해 주시고, 라세티 프리미어에서도 일 점 육, 일 점 팔 이렇게 이제 씨씨가 나뉘거든요. 이 차 같은 경우는 천팔백 씨씨 갖고 있기 때문에 어, 아이덴티티 에스엑스 고급형 등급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연식 대비해서 키로수가 너무 좋습니다. 지금 이천십 년에 최초 등록된 차량인데요. 키로수가 무려 십일만 육천 킬로미터밖에 되지 않은 키로수, 엄청나게 좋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아쉽게도 이제 교환이 있어서 사고 분류는 됐지만 주행상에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부분이기 때문에 무방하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부위는 일단 양 휀더 단순 교환, 그 다음에 조수석 뒷도어 단순 교환, 그 다음에 뒤 휀더가 교환이 됐기 때문에 이제 사고차인데 뒤쪽은 사실 뭐 큰 의미 없습니다. 제가 봤을 땐 가격적인 메리트가 더 있기 때문에 어, 좀 더 괜찮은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저희가 라세티 프리미엄을 좀 몇 대 촬영을 했었는데요. 와, 불티가 납니다. 이렇게 인기가 많은 차인지 몰랐습니다. 왜냐하면 가성비적으로 찾았을 때 엄청나게 가성비가 좋거든요. 네, 그래서 찾으시는 것 같은데, 오늘 이 차량도 기본적으로 가성비가 형성이 되어 있지만 재고 할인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더 저렴하게 판매를 하러 제가 이 자리에 섰습니다. 원래 저희가 판매하려고 했던 금액은 삼백이십만 원인데요. 이 차량 이백팔십만 원에 사십만 원 지금 할인을 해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삼백만 원 미만에 이 정도 수준 찾기 정말 어렵거든요. 요즘 차값도 굉장히 비싸져가지고 찾기 어려운데 절호의 찬스, 엄청난 기회라고 보여집니다. 거기에 저는 또 장점을 한 가지 말씀하고 싶은 건 타이어예요. 앞뒤 타이어 모두 신품에 가깝기 때문에 구매 후에 타이어 쪽에서는 돈 안 들어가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안쪽 어떻게 사용했는지 청결도 한번 보러 가실게요. 자, 시트 한번 보겠습니다. 야, 시트 기깔나네요. 예, 보통 이제 이 라세티 같은 경우는 일반 직물 시트로도 많이 이루어져 있는데, 이 차는 보시면 인조 가죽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어, 좀 더 이제 청결이나 먼지 때 타는 부분을 좀 보완할 수 있고요. 어, 요쪽 옆 넘어가는 자리에 요만큼 약간 찢어짐이 있는데 뭐 크게 잘 티는 안 납니다. 이 정도 넘어갈 수 있을 것 같고, 어, 청결하네요. 그리고 주름도 많이 없고 사용감도 많이 없고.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안에 딱 타봤고요. 딱 보이는 게 제 앞에 핸들 보시면 쉐보레 엠블럼이 예, 달려 있습니다. 이것도 지금 바꿔 놓으신 거예요. 원래 여기에 대우마크가 있는데 정말 보기 싫거든요. 네, 쉐보레 크루즈하고 뭐 기반은 같아요. 딱 모르는 사람들이 보면은 어, 크루즈네 라고 생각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 말씀드리고, 또 이 차 같은 경우는 가성비 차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제 사회 초년생이나 아니면은 첫 차 구매하시는 분들이 또 많이 사용하시는데, 그러려면 이게 꼭 필요해요. 바로 내비와 후방 카메라가 필요한데 요 차는 또 달려 있어요. 야, 내비는 또 아틀란 내비, 또 비싼 내비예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카메라까지 선명하고요. 방금 제가 후진기어 넣으면서 소리가 삐 하면서 울리죠? 네, 이건 바로 후방 센서까지 부착이 되어 있어서 어, 주차하시는데 도움을 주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미션도 튕기거나 울컥거림 없습니다. 네, 미션 상태도 완벽합니다. 그리고 위쪽에 이제 트립은 오디오 트립과 이제 에어컨 트립은 위쪽으로 빼 놓으셨고, 에어컨 같은 경우는 이제 오토 에어컨은 아니고요. 일단 이제 수동 에어컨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다음에 열선 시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작동 이상 없이 잘 되네요. 그다음에 이씨엠 룸밀러, 하이패스는 없는데 이씨엠 룸밀러 장착되어 있고요. 핸들 보시면 이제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고, 어, 핸즈프리 기능은 없습니다. 예, 지금 블루투스나 이런 부, 부분은 빠지는 것 같아요. 그다음 위쪽에 보시면 또 대시보드 사용감 많이 없고요. 또 에어백이 예, 지금 조수석 앞에도 있어서 듀얼 에어백 들어가고요. 윈도우 스위치 작동 이상 없고, 네, 그리고 이제 전동접이 사이드 미러 요 부분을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현대 기아 같은 경우는 버튼으로 눌러요. 근데 얘는 밑으로 동그라미 형식으로 돼 있어서 누름 형식이 아니거든요. 밑으로 내리면 이렇게 닫히고 열리고, 네, 이렇게 해서 예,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은근히 헷갈려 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어, 이 정도면은 뭐 앞쪽 설명은 된 것 같고, 그 크게 뭐 옵션은 많진 않아요. 딱 있을 것만 있습니다. 자, 뒷 시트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뒷 시트 한번 보겠습니다. 야, 이거는 새 차네요. 뒤에만 딱 본다면 어, 너 새 차 뽑았어? 라고 예, 추측을 할 만한 예, 그 정도의 지금 컨디션이어서, 와, 컨디션 좋네요. 뒤쪽은 가죽도 괜찮고, 아무래도 이제 소형차라 크게 뭐 뒷자리 넓지 않은데 어쨌든 네, 꽤 깔끔하다 이렇게 표현할게요. 자, 트렁크 한번 볼게요. 자, 트렁크도 보게 되면 굉장히 넓어요. 차 크기에 비해서 트렁크는 엄청 넓습니다. 그래서 물건 적재하기는 뭐 무리 없이 적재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 네, 스페어 타이어는 없네요. 그리고 뭐 깨끗하네요. 침수 흔적이나 이런 건 없고. 네, 이쪽이 아까 말씀드렸지 뒤에 휀더가 이렇게 교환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보시고, 아, 보시면 쉐보레, 쉐보레 레터링이랑 엠블럼, 그 다음에 크루즈, 크루즈 아니에요. 라세티 프리미어입니다. 참고해주세요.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 선보인 차량 가성비적으로 엄청난 또 명성이 있는 대우의 라세티 프리미어였습니다. 하지만 외관상 라프라고는 생각이 안 들 만한 그런 외관이죠. 왜냐? 크루즈, 쉐보레 크루즈로 dress up을 해놨기 때문에 예, 크루즈와 뭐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한 가격 자체에서 저희가 재고 할인이 들어갔기 때문에 엄청나게 저렴합니다. 이백팔십만 원에 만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거기에 키로수가 십일만 육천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구매하시고 뭐 실컷 타시다가 뭐 판매를 하시거나 폐차를 하셔도 손해를 전혀 볼 만한 금액이 아닙니다. 이십만까지만 타더라도 뭐 몇 년을 타겠어요? 한 사, 오 년, 오 년, 육 년 타고 폐차가만 백만 원 받고, 이렇게 <laughs> 예, 좋은 기회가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오늘 이 차량 정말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선착순 한 분에게 판매가 되니까요. 예, 전화 빨리빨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할부나 대차도 가능하고요. 뭐 탁송도 가능하니까요. 문의사항 있으시면 전화 주시고요. 좋아요, 또 댓글, 알람 설정, 구독도 많이 눌러주시면 저기 힘이 많이 됩니다. 예, 이 부분까지 당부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안녕마이카 골드 김하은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